네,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단원 인구 이동과 정치사회 변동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각 지역에서 일어났던 최초의 국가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죠. 그 이외의 이야기들도 좀 봤습니다만 이번 시간에는 어떤 이야기를 해볼 거냐면 각 지역에서 일어났던 최초의 국가들이 이른바 대규모 인구 이동이라고 하는 사건을 계기로 서로 접촉을 하게 됩니다. 접촉이 여러분 좀 포괄적인 의미죠. 긍정적인 의미의 교류도 있었지만 상당히 그 당시 사람들의 극심한 고통 속에 빠지게 했던 전쟁이라든가 충돌 같은 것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인구 이동과 그로 인해 파생된 결과 속에서 각 지역에서 새로운 국가가 탄생하고 또한 기존에는 없었던 서로 다른 문화를 가진 사람들이 만나다 보니까요, 새로운 문화가 만들어지기도 했던 그런 이야기들을 해볼 차례가 되겠습니다. 시기적으로는 기원전 1, 2세기부터 우리나라에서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고 중국에서는 이 56국가 남북조 시대의 오랜 분열을 수나라가 종식시키고 이후 당나라가 중국 대륙을 다시 차지하면서 그리고 동북아시아 전체 패권을 쥐게 되는 그 시기까지를 다룰 예정입니다. 일단 이번 시간에는 각 지역별로 그리고 서로 다른 지역 간에 어떻게 인구 이동이 일어났는지에 대한 문제를 먼저 다루도록 할 거예요. 일단 진행은 어떻게 될 거냐면 각 지역 내부 그리고 서로 다른 지역 간에 있었던 인구 이동, 그로 인해 탄생한 새로운 국가와 새로운 문명들, 그리고 마지막 남은 각 지역의 최종 승리자들. 그리고 결국 여러분 이 대규모 인구 이동의 결과로 각 지역에서 다시금 통일 정권이 들어서게 되고요. 그리고 그 각 통일 정권의 중심에 이 중국의 당나라가 우뚝 서게 되면서 당나라 중심의 아시아 질서가 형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을 일단 살펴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앞으로 영상을 뭐 찍어봐야겠습니다만 이번 편하고 두 편 정도 더 나가게 될 겁니다. 자, 이번 시간 포함해서 3시간 동안 이 주제를 놓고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좀 큰 틀이 어떻게 전개될 건지 한번 보죠. 일단 대규모 인구 이동의 계기가 됐죠. 그럼 여러분 일단 생각을 해봐야죠. 왜 대규모로 인구가 이동했을까? 불가피했겠죠. 여러분 이때는 아주 옛날이에요. 2000년 전이죠. 여러분 여러 지역에 어떤 사람이든 이주해서 살만한 생계 기반이라든가 어떤 사회적 시스템이 마련된 시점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인구 이동은 내가 살고 있던 거주지를 옮겨서 다른 곳으로 간다는 건 상당한 도박이었어요.
근데 왜 갔냐? 어쩔 수 없으니까 간 겁니다. 어쩔 수 없었어. 불가피한 선택이었다는 거죠. 자, 제가 여러분 인구이동의 배경을 저기 정리해봤죠. 보이시나요? 먼저 급격한 기후변화. 자, 기록에 따르면, 역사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이 대규모 인구이동이 벌어졌던 시기에 이 동북아 지역의 온도가 낮은 편이었다고 합니다. 0.5도에서 1도, 소빙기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인구가 낮아지니까 아무래도 농사가 예전에 비해서 그렇게 잘 되지 않았겠죠. 결국 이것은 식량의 부족과 여러 가지 삶에서의 어려움으로 결국 귀결이 됐을 것이고요. 그로 인해서 연결되는 거겠죠. 각종 자연재해라든가 혹은 가장 비극적인 거죠. 침략과 전쟁, 그리고 인구 증가. 자, 이런 불가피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대규모의 인구 이동이 시작이 되었던 거고요. 하나의 문명권, 하나의 문화, 하나의 문화권, 한반도 문화권 내부에서의 이동도 있었고 서로 다른 문화권에서의 이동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중국과 특히 한반도의 많은 사람들이 일본으로 건너갔던 점, 이런 점에 해당이 되겠고요. 인구 이동이 있었죠. 여러분 생각을 해봅시다. 많은 사람들이 다른 지역에서 우리 지역으로 왔어요. 그럼 필연적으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얼마 전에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난민을 대규모 수용할 건지 아니면 수용해서는 안 되는지, 찬성인지 반대인지를 놓고 갑론을박이 펼쳐졌던 거 아마 기억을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필연적으로 여러분 어떤 결과가 생기냐면, 서로 다른 문화권의 사람들이 아니면 문화가 같더라도 다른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 어느 곳에 정착한다면 필연적으로 갈등이 유발될 수밖에 없어요. 굴러온 돌과 박힌 돌 간의 갈등. 근데 여러분 여기서 재밌는 건 뭐냐면, 이 동북아시아 지역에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이 시기의 인구이동에서 주로 주도권을 잡은 것은 박힌 돌, 토착민이 아니라 굴러온 돌, 이주민이었다는 거죠. 이주민들이 주도권을 잡은 경우가 상당히 많았어요. 왜냐하면 이때 인구 이동의 경로는 철기가 처음 전파됐을 때 철기 문화가 전파된 과정과 일치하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주해온 사람들이 토착민들보다 더 우수한 문물을 갖고 있었던 경우가 꽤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주민과 토착민 간의 갈등의 유발이 되기도 했고요. 그 결과 결국 짜증났던 일부 토착민들이 다른 지역으로 연쇄적으로 이동을 해요.
그리고 서로 다른 문화가 접촉하면서 새로운 문화가 생겨나고 또한 새로운 국가가 탄생하기 시작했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우리 차례차례 살펴볼 텐데요. 일단 이번 수업 시간에는 먼저 첫 번째죠. 인구 이동이 도대체 어떤 지역에서 어떤 지역으로 이어졌는지에 초점을 두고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먼저 중국 지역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지난 시간에 중국에 대해서 어디까지 배웠냐면요. 후한까지 배웠죠. 후한, 후한. 네, 왕망이 이 제위를 찬탈해서 신이라고 하는 나라를 건국을 했었죠. 하지만 결국 호족의 입장에 전면적으로 대치되는 정책을 펼치건가 결국 오래 지나지 않아 붕괴하고 말았고요. 유수라고 하는 한의 황족이 다시금 한을 재건했죠. 이게 후한이에요. 후한. 후한. 근데 여러분 후한은 호족 연합정권의 성격을 갖고 있었고요. 이 호족의 대두와 그리고 환관과 외척의 횡포가 겹쳐지면서 결국 후한은 약화, 분열됩니다. 그래서 이 중국이 다시 세 개의 나라로 쪼개져요. 아주 유명한, 아주 유명한. 근데 이런 교과서에서는 거의 다르지 않습니다. 삼국시대죠. 뭐 조조, 유비, 손권 아마 들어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특히 남학생들은 굉장히 좋아하니까요. 물론 저도 좋아하고요. 저는 굳이 따지자면 촉바입니다. 촉바. 저는 촉나라 가장 좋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3개국으로 쪼개지게 되는데 이 중에서는 가장 국력이 강했던 나라는 3개국 가운데 조조가 설립한 위나라였어요. 위나라, 위. 근데 여러분 위는 결국 신하였던 사마의라고 하는 인물이 이 위나라의 정권을 뺏어요. 뺏어요. 뭐 그의 아들이 실질적으로 뺐습니다만. 그래서 나라 이름을 바꾸죠. 사마씨 정권이에요. 이건 조씨 정권, 이 사마씨 정권. 이 나라 이름이 진이라고 해요. 진시황의 진과 한글 이름은 똑같지만 한자는 다릅니다. 그래서 진. 그래서 진이 나머지 두 나라 촉과 오를 멸망시키고 마침내 중국 대륙을 재통일하죠. 이게 진입니다. 진, 진, 진. 네, 그래서 삼국시대 잠깐의 분열을 결국 종식시키고 진나라가 중국 대륙을 차지한 거죠. 네, 이 진나라가 통일을 한 것까지는 참 좋았는데요. 이후에 행동이 엉망이었어요. 진나라 황제들의 행동이 엉망이었던 거죠. 예를 들어서 각 지역에 봉건제를 일부 실시하는 등 엉망으로 정치를 펼치고 사치와 향락을 즐게 됐어요.
초대 황제였던 사마염이나 그 아들이었던 황제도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결국 이 진이 무능한 황제들의 등장으로 허약해지고 있을 때, 자, 이 중국의 허약함을 봤던 아주 예전부터 전국시대부터 어우 저 풍요롭고 기름진 중국 땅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던 이 초원지대의 유목민족들이 이 중국을 침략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여러분 중국을 향해서 달려갔던 유목민족이 크게 분류해서 5개의 유목민족이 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 숫자 5, 그리고 이 여러분 중국의 농경민들은 이 유목민족들을 야만인, 오랑캐라고 멸시했거든요. 제가 말씀드렸죠. 첫 시간에 서로 서로 멸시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호자, 오랑캐 호입니다. 이 다섯 오랑캐들이란 뜻인데요. 이 오호라 불리는 다섯의 유목민족들이 대거 이 서진, 이 진이 차지하고 있는, 통치하고 있는 화북 지역으로 쏟아져 들어와서 침략을 해서 이 지역을 점거하고 여러 개의 국가를 건설해버립니다. 여기 보이시죠? 오호, 이 흉노, 저, 강, 갈, 선비라고 하는 5개의 유목민족들이 화북 지역으로 쏟아져 들어와서 제멋대로 국가를 건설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여러분 이 시대를 보냐면 5개의 유목민족이 무수히 많은 나라, 16국이라고 하는데 16개 국보다 훨씬 더 많아요. 23개입니다. 그래서 5호 16국 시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5호 16국 시대는 언제냐면 이 5호의 침입이 시작된 연가인 아니라고 몰라도 됩니다. 그때부터 자 이렇게 여러분 화북 지역에, 그러니까 중국의 절반이죠. 중국의 절반. 여러분 화북 지역이 어디냐면 우리 했었지만요. 주로 이제 황허강 유역 북쪽을 의미하고요. 황허강 유역 북쪽을 의미하고요. 여기 여러분 화이허라는 강이 하나 있다고 했었죠? 이게 황하요. 황허. 이게 장창강이죠? 양쯔강. 요 사이에 화이허라고 있다고 그랬죠? 그 북쪽을 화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중국식으로 발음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 네, 그래서 이 북쪽, 화북 지역을 장악을 한 거죠. 화북 지역을 장악을 한 거예요. 야, 어디까지 얘기했지? 딴 얘기하다가, 화이허 얘기하다가 까먹었네요. 요 얘기했죠. 미안해요. <laughs> 그래서 이 화북 지역을 장악하고 유목민족들이 세웠던 이 여러 개의 국가들이 마침내 그중 하나의 국가였던 여기 이 선비라고 하는 부족이 세웠던 북위라고 하는 나라가 화북 지역을 싹 정리합니다. 정리해요. 그때까지를 5호 16국 시대라고 하고요. 이 북위가 화북을 통일한 시점부터 수라고 하는 나라가 중국 대륙을 다시 대통일할 때까지를 남북조 시대라고 하죠. 여러분 제가 그 시대 정리한 거, 한중일 시대 정리한 거 있거든요. 시대구분 정리한 거 그거 올릴 거니까 참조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한번 보죠. 그럼 여러분 화북 지역으로 오호가 쳐들어왔죠. 무서운 유목민족이 쳐들어왔어요. 자, 허약해졌던 진은 이걸 막을 힘이 없었죠. 그래서 자신들의 핵심 중에 핵심 지역이었던 화북 지역을 결국 눈물을 머금고 버립니다. 그리고 어디로 가냐면 그동안 여러분 중국의 중심에서 완전히 비껴나 있던 지역이 어디냐면 장창강역, 이른바 강남 지역이에요. 강남 지역. 강남 지역은 여러분 이게 굳이 구분을 하자면 장창강 이남을 가리켜요. 장창강 이남을 가리키는데요. 아무튼 그동안 여러분 중국인들의 관심사에서는 벗어난 지역, 이 권력의 중심부가 아니라 주변부였던 강남 지역으로 눈물을 머금고 피난을 간 거예요. 피난. 한족들이. 그래서 여기다가 일종의 한족 정권, 망명 정권이죠. 망명 정권을 세워요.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건 주도권을 쥔 게 기존에 이 강남 지역에 살고 있었던 한족들이 아니라 여기 화북 지역에서 이주해온 귀족, 한족 귀족들이 정권을 잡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족 정권을 수립하게 되죠. 그래서 유목민족들이 지배하는, 물론 여러분 지배층은 유목민족이고 다수의 피지배층은 화북 지역에서는 당연히 한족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유목민족이 지배하는 화북과 한족이 여전히 통치하는 이 강남이 서로 맞서는 이른바 남북조 시대가 열리게 됐던 것이고, 그 과정 속에서 한족의 문화와 이 농경민의 문화가 서로 만나기 시작하면서 기존에 찾아볼 수 없었던 새로운 형태의 문화가 나타나죠. 그러면 요 시기를 가리키는 가장 중요한 단어가 있죠. 호한융합이라고 나중에 다음 시간에 배우게 될 겁니다. 네, 그게 바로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단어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추가적으로만 좀 더 말씀을 드리자면 결국 여러분 여기에 자리를 잡은 요 한족들이 결국 여러분 새로운 정권을 세우고 나서 본격적으로 그동안 중국의 변경 지역이었던 이 강남 지역에 대한 개발을 본격화하기 시작해요. 물론 여러분 강남 개발은 그 이전부터 이루어졌어요. 바로 여러분 삼국시대 때 이 강남 쪽에 자리를 잡고 있었던 오라고 하는 나라 때부터 이미 강남은 개발되기 시작했는데요. 경제적으로 봤을 때 강남 지역은 기존 중국의 중심이었던 요 황허강유역, 화북 지역보다 훨씬 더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무궁무진했죠. 일단 가장 중요한 점은 우리가 첫 시간에 봤다시피 강남 지역은 1년에 벼농사를 두 번이나 지을 수 있었죠. 따뜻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한 점을 바탕으로 해서 이후 강남 지역은 중국 경제의 중심으로 자리 잡게 된다라는 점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후 수나라에서 수양제가 고구려를 침략했던 화북과 강남을 연결하는 대운하를 건설하죠. 그게 바로 여러분 이 남북조 시대 이후로 풍요로워진 강남 지역의 경제력을 정치 중심의 화북 지역과 연결시키고자 건설을 한 겁니다. 물론 그 대가로 수는 망했지만. 그래서 일단 우리가 중국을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로 가봅시다. 우리나라로 가볼게요. 여러분, 우리나라 지도가 중국만큼 크죠? 실제 이렇게 크면 진짜 좋겠지만 쓸 내용이 많다 보니까 비율이 안 맞게 그렸어요. 양해 좀 해주시도록 하고요. 그럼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일단 고조선 쪽으로 한번 건너가 봅시다. 한반도에서 인구 이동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자, 여러분 여기 한반도 북부와 만주에 걸쳐져 있던 우리 민족 최초의 국가 고조선 보이시죠? 자, 고조선이 여러분 여기 있었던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죠? 한무제 때 한의 침략을 받고 멸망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 한은 조선이 있던 지역에 4개의 마을을 설치했다고 하죠. 그 중에 하나가 여러분 낭랑이라고 하는 곳이었어요. 낭랑. 대동강 유역에 있었어요. 대동강. 그래서 이 낭랑을 비롯한 4개의 군현이 설치가 됐는데, 좌측 이 과정, 고조선이 한의 침략으로 멸망하는 과정 속에서 이 조선의 유민들이 한반도 남쪽으로 역시 이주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재정 분리사회, 삼한, 마한, 진한, 변한, 마, 진, 변의 성립에 영향을 주었던 것으로 봐요. 그런데 여러분 삼한의 중요한 역사적 의의는 뭐죠? 각각 백제, 마한, 신라, 진한, 변한, 가야의 모체가 되었다는 점에서 상당히 중요한 의의를 가지고 있죠. 네. 또 이렇게 이동을 했고, 여러분 조선이 망한 시점을 전후해서 이 만주 지역에는 부여라고 하는 나라가 존재했었어요. 그래서 이 부여에 있었던 이 주몽이 부여를 이탈해서 압록강 유역에 내려와 고구려를 건국한 것은 여러분들 익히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고구려를 건국한 주몽 집단 내부에서 또 분열이 발생했죠. 그죠? 그래서 이 주몽의 아들이었던 온조와 비류가 즉 고구려를 떠나서, 자, 여기 보이시죠? 한강 유역에 내려와서 백제를 건국하게 되죠. 백제를 건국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한반도에서 인구 이동은 자, 북쪽에서 남쪽으로 아까 말씀드렸지만 철기문화 전파 경로와 사실상 일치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 북쪽에서 남쪽으로 철기문화가 전파가 됐던 것은 예전에 아무래도 여러분 이 북쪽이 남쪽보다 중국과 가깝죠, 지리적으로. 그래서 여러분 이 시대의 대부분의 선진문화는 중국이라고 하는 곳을 통해서 들어왔기 때문에 전파 경로가 주로 북쪽에서 남쪽으로 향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한반도를 이렇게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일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본으로 가볼게요. 자, 여러분 일본에서의 인구 이동은 한국이나 중국과 약간은 다른 모습을 보이게 되는데요. 그게 바로 뭐냐면 기존 일본의 문화 수준보다는 일본에 살고 있던 사람들의 문화 수준보다 한참 높은 수준의 문화를 갖고 있던 사람들에 의해서 일본의 문화가 그리고 역사가 발전했다는 점에서 상당히 한국, 중국의 인구 이동과는 차별점이 좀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이 인구 이동과 일본의 역사 문화 발전에 크게 공헌했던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자, 여기 보이시죠? 도래인 혹은 도외인이라고 부릅니다. 어떤 사람들이냐? 바로 한반도와 중국으로부터 일본에 건너온 사람들입니다. 뜻은 이래요. 도자가 건널 도자예요. 바다를 건너왔잖아요. 그래서 도래인은 건너서 온 사람이라는 거고, 이건 일본 입장의 이야기죠. 도외인은 뭐냐면 일본으로 건너간 사람. 그러니까 이건 한국과 중국 입장이죠. 여러분 신경 쓰지 마시고 두 개 섞어봤습니다. 도래인, 도외인. 일본 입장이냐 한족 입장이냐 그 차이예요. 그래서 이 도래인이 중심이 되는데요. 자, 여러분 이거 기억해 두세요. 도래인이 일본 고대 국가건설과 새 문화건설에 상당히 큰 역할을 했는데, 도래인이 크게 세 차례 일본으로 건너갑니다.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여기 한번 봅시다. 가장 먼저 대규모 도래인 이동은 1차. 자, 우리 기억날 겁니다. 일본의 여러분 금속문명 야요이 문화였죠. 야요이 문화. 이 야요이 문화 역시 한반도 지역에서 건너간 사람들에 의해서 벼농사 기술과 청동기, 철기 등의 금속기 제작 기술이 그대로 건너갔죠. 그죠? 금속 문명이 건너갔던 거죠. 그러면서 형성이 됐던 게 야요이 문화고요. 자, 2차 도래인은 일본 최초의 통일 정권이었던, 우리 조금 이따 할 겁니다. 야마토 정권 성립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3차 도래인, 나중에 또 이야기할 거예요. 3차 도래인, 지금 한 번에 정리해주면 좋으니까 지금 하는 겁니다. 자, 3차 도래인은 우리나라 따지면 여러분 고구려, 백제, 신라, 삼국시대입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사 할 때 삼국과 일본의 문화교류에 대해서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고구려의 담징은 종이와 먹 만드는 법, 왕인은 이 유교를 전수해줬고, 백제에서는 불상과 불교 문화를 전수해줬다. 뭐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죠? 그 얘기예요, 그 얘기. 그래서 고대 문화에서, 고대 시기에서 가장 중심되는 사상이자 종교였던 불교, 유교 문화, 그리고 각종 기술자들이 삼국으로부터 일본에 건너갔죠. 그중 으뜸은 당연히 불교였죠. 그래서 일본에서 찬란한 불교 문화인 아스카 문화가 꽃피게 되죠. 이 아스카는 여러분 나중에 하겠지만 일본 나라 지역을 의미해요. 일본 나라 지역을 의미하고요. 지역 이름입니다. 지역 이름. 일본의 불교 문화를 의미하죠. 삼국 불교 문화의 영향을 받은 일본의 불교 문화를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도래인들에 의해서 건설된 일본의 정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 히미코 여왕이 주도하는 연합정권 야마타이국을 이야기했었는데요. 야마타이국을 이야기했었는데, 자, 이 야마타이국에서 보다 체계화된 일본의 최초의 통일정권이라고도 아무튼 볼 수 있는 야마토 정권이 이 2차 도래인들에 의해서 성립이 되게 됩니다. 대충 한 3세기에서 4세기 사이로 보고 있고요. 참고로 여러분 이건 모르셔도 되는데요. 교과서에서 야마타이국과 야마토 정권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명을 안 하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 둘의 관계에 대해서는 학설이 엇갈리기 때문에 그래요. 일본 역사학자들 내부에서요, 야마토 정권과 야마타이국의 사이를 어떻게 규정하고 있냐면, 첫 번째, 야마타이국과 야마토 정권은 서로 별개의 정권이다. 두 번째, 야마타이국을 계승해서 확대, 성립된 것이 야마토 정권이다 라고 보는 쪽, 이렇게 크게 두 분류로 나눠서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교과서의 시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죠. 간단하게 안내는 되어 있습니다만 명확하게 서술이 안 되어 있는 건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바로 여러분 일본의 요 나라, 긴키 지방, 긴키, 간사이 지방, 요 지방을 중심으로 야마토 정권이 등장했다. 물론 여러분 이 한반도와 중국에서 바다를 건너 일본에 도착한 사람들이 가장 먼저 도착했을 곳은 아마 이 규슈일 겁니다. 이 규슈, 규슈, 규슈. 여러분 규슈 명칭은 좀 알아두시면 좋아요. 일본의 가장 큰 섬, 여기는 혼슈고요. 시코쿠는 거의 나올 일 없습니다. 이 정도는 좀 알아두시면 좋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까지 한족의 3개국에서 일어난 인구 이동과 그에 의해서 발생한 여러 정권들에 대한 국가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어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이 새롭게 생겨난 국가들 사이에서 또 어떠한 분쟁과 갈등과 교류가 일어났는지에 대해서 계속 알아보게 됩니다. 일단 여기서 끊을게요.